자, 반갑습니다. 필라테스 베이직나인 대표 강사 박영재입니다. 어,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필라테스 강사시거나 운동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해부학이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해결하지 못한 어떤 숙제로 남아 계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해부학 공부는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많이 해오셨을 겁니다. 지도자 과정에서도 해부학 과-, 과목을 필수로 이제 수료를 하시잖아요. 저 또한 그랬고, 저도 과거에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해부학 공부를 많이 시도를 해봤고 도전을 해봤지만 매번 실패를 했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과정에서 제가 스스로 필라테스 강사에게 필요한 해부학 공부 방법은 따로 있다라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방식으로 십 년 동안 해부학 교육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어, 과거에 이제 전통적으로 해왔던 해부학 공부 방법과 현재 제가 이제 주장하는 말하기 해부학이 어떤 게 다른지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대부분 처음에는 지도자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해부학을 접해 보셨을 거예요. 지도자 과정에서 치명적인 문제는, 어, 비용이 있다는 거거든요. 어쩔 수 없이 저희는 어떤 경제 구조 안에, 어, 사-, 살고 있기 때문에, 어, 적, 적절한 비용을 통해서 이 교육생을 확보를 해야 되는 게 이제 교육업체의 이제 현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실기나 어떤 해야 될 어떤 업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해부학에 어떤 투자하는 그 시간이 많지는 않아요. 해부학에 시-, 토-, 그 소요되는 시간이 많아지는 만큼 비용이 굉장히 올라가겠죠. 그만큼 강사를 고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강사의 시간을 많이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지도자 과정에서는 그러한 어떤 한계가 분명히 존재를 하고요. 또 하나의 증거는 많은 사람들이 지도자 과정에서 해부학을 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왜 해부학을 모르냐 이거죠. 그 말은 단 하나겠죠. 제대로 이 과정에서 해부학을 수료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필라테스 강사를 이제 지망하시는 분이겠죠. 그렇다면 몸에 대한 것들, 움직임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이 이미 숙련된 분들보다는 많이 미흡할 수밖에 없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런 상태에서 해부학을 처음부터 배운다고 해서 이것들을 바로 체화할 수 있을까요? 당장 이제 중요하다고 하기 때문에 듣고 메모를 하고 반복해서 이제 본다고 하지만, 어, 제일 중요한 것들은 거기에서 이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이 지식들을 바로 현장에 가서 고객에게 설명을 하거나 말하면서 이게 스스로가 체화되는 어떤 과정들을 겪으셔야만, 어, 습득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과정들이 무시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도자 과정에서도 해부학 공부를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하지 못했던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예쁜 교재를 활용하는 건데요. 요즘에는 보면, 어, 개별 강사분들이 해부학에 대한 어떤 교육을 하시는 분들이, 어, 과거에 비해서 엄청 많아졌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이다 보니까 여자들이 좋아하는 어떤 그런 감성적인 부분을 잘 공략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쁜 교재를 통해서 좀 더 재밌고 원활하게 이제 공부를 해보자, 뭐 이런 어떤 취지로 이제 하시는데, 물론 저도 이런 예쁜 교재 보면 굉장히 공부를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재밌고 막 이렇게 신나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예쁜 교재로 뭐 공부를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학습 효율이 올라갈까요? 절대 아닙니다. 어, 이거 교재와 학습 효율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해부학 교육에서 필요한 어떤 핵심은 얼마나 어, 실제 사례들을 많이 만들어냈고 이게 얼마나 현장에서 적용을 할 수 있는가, 이게 이제 첫 번째 어, 과제고. 근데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보십시오. 과연 예쁜 교재를 활용하는 것이 여러분들의 어떤 학습 효율을 얼마나 증가시킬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아, 물론 그런 분도 있겠죠. 이런 과정을 통해서도 물론 여러분들이 어, 해부학의 실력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어, 성장을 할 겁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 투자 대비 시간을 얻어 쏟, 쏟은 만큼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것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짧은 시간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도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또 방대한 자료, 많은 자료를 가지고 공부를 하면 내가 그 자료를 다 흡수하면 내가 엄청난 어떤 학자가 될 것 같고 엄청난 전문가가 될 것 같고 이런 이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책을 잘 읽지 않더라도 책을 막 구매하는 이유가 그런 어떤 심리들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이제 방대한 자료를 여러분들이 과연 제대로 소화할 수 있을까요? 어, 이것도 자체도 문제입니다. 나는 지금 당장에 몇 가지 근육도 잘 이해가 되지 않고 말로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몇백 페이지의 방대한 자료를 받는다고 해서, 그걸 교육받는다고 해서 이걸 모조리 흡수할 수 있을까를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뛰어난 어, 교수진들로 구성되어 있는 어떤 해부학 교육들도 많은데요. 물론 이제 어, 전문 교수이기 때문에 그런 해부학에 대한 어떤 지식이 방대할 수 있겠죠. 학문적으로 접근하는 해부학이랑 실제 현장에서 사용될 수 있는 해부학은 전혀 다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여러 가지 이런 자료들을 통해서 방대한 어떤 내용들, 뛰어난 교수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해 보셨겠지만, 대부분 저와 함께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하나같이 하는 말이 해부학에 몇백만 원 쏟아봤다, 최소 이제 몇십만 원 써, 써보셨더라고요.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해부학이 해결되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학습의 어떤 방향 자체가 잘못됐기 때문이죠. 저는 어, 십 년 동안 해부학 교육을 했는데 제가 어느 해부학 교수님만큼 제가 해부학 지식이 뛰어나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그분들보다 제가 월등히 잘할 수 있는 거는 짧은 시간 내에 이 사람이 현장에 가서 고객에게 해부학을 통해서 소통을 할 수 있는가, 이 능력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제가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십 년 동안 이것만 했기 때문이죠. 저는 애초에 교수도 아니었고, 저는 애초에 어, 강사 생활을 했고 트레이너 생활을 하면서 이걸 당장에 고객들에게 사용을 해야 됐기 때문에 되게 간절했습니다. 내가 지금 배운 이 공부가 내일 가서 바로 내가 잘난 척도 해야 되고 내가 전문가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이런 것들이 어, 몇 학기 내내 이걸 다 외운다고 해서 이게 전달이 되지 않더라고요. 아, 해부학은 언어라는 사실을 그때 명확하게 깨닫게 됐고, 저도 많은 내용들이 머리에 들어가 있었지만 말로 하려고 하니까 해부학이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 말은 뭡니까? 어, 공부 방식 자체가 잘못됐다라는 거죠. 어, 영어 공부를 대한민국 사람들은 정말 많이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단어와 이제 문법 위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회화에 대한 어떤 어, 굉장히 취약한 모습을 많이 보이게 되는데, 그 부분은 우리가 애초에 회화를 위한 학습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어, 문제를 풀거나 수능 시험을 쳐야 되기 때문에 문법과 문장 구조를 어떤 이해하거나 이런 부분에 초점을 둔 어떤 학습을 하고 계시는 거죠. 해부학 또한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해부학을 공부하는 이유는 어, 스스로 자기 만족하기 위해서 해부학 공부를 하나요? 교양 과목처럼 해부학을 학습하는 분들은 없습니다. 당장에 고객 앞에 가서 나의 전문성을 표출하고 싶고, 그 전문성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결국 더 많은 어떤 고객의 선택을 받고 어, 돈도 많이 벌고 이런 걸 위해서 해부학 공부를 하시는 거거든요. 이런 생각이 아니시라면 나는 전통적으로 어, 이런 공부를 세세하게 하나 한 번씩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그냥 이런 분들이 하는 교육을 들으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당장에 내가 지금 써야 하고 이런 걸 어, 사용함으로 인해서 빠르게 이런 해부학을 학습할 수 있는 어떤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는다라면 말하기 해부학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해답을 제시해 준다고 강조드려서 말씀을 드립니다. 말하기 해부학은 제가 십 년 동안 많은 어, 후임자들, 많은 교육생들에게 교육을 하면서 팔 단계 어떤 단계를 거쳐서 이걸 만들어낸 거거든요. 하지만 대부분은 한 사 단계 정도만 가도 현장에서 고객과 소통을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것 또한 발견을 했습니다. 일 단계부터 이제 팔 단계까지 여러분들이 그 과정을 제대로 이제 거치시게 되면 해부학에 대한 어떤 전문성이 훨씬 더 강화가 되실 거고, 첫 번째로 해부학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실 겁니다. 왜냐하면 어, 조금만 해보셔도 해부학이 금방 입에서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게 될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 통해서 고객에게 전달하고 고객이 아, 선생님 굉장히 공부 많이 하셨네요, 이렇게 전문성이 어, 있는 어떤 느낌을 분명히 전달받을 게 분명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행동 자체가 여러분들한테 동기부여로서 작용을 하게 될 겁니다. 어, 이러한 과-, 과정들을 경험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겪었던 그런 문제들을 충분히 해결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어, 말하기 해부학은 도대체 어떠한 방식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제, 이 사람이 주장을 하는가, 이 방법을 따라하면 어떤 효과가 나는지 제가 다음 강의에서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